실시간 의심이 많은 사람들.
이건 오해할 만했다.
이게 뭐니? 일하는 곳에 이런 거 가져오지 말거라.
줄없는 줄넘기예요. 이상한 거 아니에요.
아.
중고거래 중 이상한 사람 만남? 내 계좌번호 알려주세요.
계좌번호요? 그건 개인정보라 알려드릴 수 없죠.
그럼 어디로 입금하죠?
아.
부모님 방에 이거 뭐냐? 팬티처럼 생겼는데 SM 플레이할 때 쓰는 건가?
등산할 때 쓰는 아이젠이야.
아니 띠발. 내 물건은 어디 가고 빵빠레가 왔냐? 아, 의심해서 죄송합니다.
강아지가 날 의심한다. 생긴 게 비슷하긴 한데 진짜 제 거예요.
방금 자살 의심받았음. 다리 앞에서 서성이니깐 누가 신고했나봐. 경찰 아저씨 죄송합니다.
미안하면 뛰어내리는 시늉이라도 해라.
어이없는 일을 겪고 개빡친 사람들.
비밀번호 틀렸는데 개빡치네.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한다.
잼민이 놈 잡히기만 해봐라. 원래 06에서 01인데 자꾸 저렇게 바꿔놓고 튀네.
좆같은 UI 레전드. 이거 만든 사람 현관 비밀번호도 이렇게 입력하게 해주고 싶다.
분노가 느껴지는 사진. 사장님의 거센 분노가 느껴진다.
브라탑 샀는데 이거 뭐야? 어쩐지 띠발. 가슴에 자꾸 손자국이 나더라니.
배고파서 요기요 둘러보다. 철판닭뼈라는 게 있길래 시켜봤는데 음식물 쓰레기를 돈 받고 파네 띠발.
여자친구랑 대판 싸웠다. 후방 카메라에 이러고 있어서 진짜 개 깜짝 놀랐다고.
이거 생활관 베개에 넣어놓은 놈 나와라. 좀 아팠다 새끼야.
너무 억울해서 눈물이 나는 사람들.
선생님 저한테 왜 그러세요? 일렉 베이스인데 저렇게 줄여놨다.
아빠한테 맞았다. 수박씨가 저렇게 한쪽에만 있길래 아빠한테 아빠 이 씨발아 라고 했다가 처맞음.
너무 수치스럽다. 어제 이렇게 그려서 붙여놨는데 오늘 출근하니까 저게 붙어있더라. 나한테 왜 그럼?
아무도 안 믿겠지. 거북이가 멀티탭 전원 내려서 작업물 전부 날렸다고 말해도.
조카한테 호빵맨 만들어줬는데 귀엽지 않음? 대체 왜 우는 거지?
짬뽕에서 벌레 나왔어요. 한 입 먹고 다 버렸네요.
그거 표고버섯인데요?
장사 똑바로 하세요. 고기만두만 시켰는데 김치만두가 섞여 있네요.
김치만두는 서비스입니다.
뭔가 이상한 물건을 구매한 사람들.
언니가 사온 패딩이 이상하다. 낮엔 평범한데 밤엔 존재감이 엄청나다.
도라르방 비누의 위험성. 부모님께 선물해드렸는데 쓰다 보니 이렇게 되더라.
입욕제 샀는데 이거 뭐냐? 성능이 너무 끝내주네.
귀여운 돼지 냄비가 있길래 샀는데 대참사가 일어났다.
우리 집 고양이 화장실 근황. 대충 싼 거 샀다가 분리돼서 분수쇼 직관했다.
간이 풀장 살만한 거 없나? 오, 이거 가격도 싸고 괜찮네. 뭐냐 이거?
케이크 샀는데 뭐가 이렇게 밋밋하냐? 아.
뭔가를 목격하고 당황한 사람들.
아침 먹는데 뭔가 이상하다. 물고기 하나가 줄어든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지?
코인을 시작한 친구가 점점 이상해져 간다.
야, 이거 트럼프 아니냐?
응? 근데 진짜 트럼프 같긴 하다.
밑딘 아빠 씻는데 단수됨. 세상 다 잃은 표정으로 앉아 계신다.
예비군 왔는데 잣됐다. 군화 대신 엄마 부츠 가져왔네. 그냥 이거 신고 들어가도 되냐?
하지 말라.
카톡 대참사. 저 뚱땡이들은 누구냐?
처제랑 와이프야 봉규나.
미안하다 성민아.
칼로리 어플 이거 뭐냐? 생각보다 칼로리가 적네.
조카 인형 세탁했는데 이랬던 게 뽀글머리 사줌마가 됐다. 어떻게 하냐?
여동생이 튀김 해준다더니 용접할 준비하고 있는데 뭐냐?
뭔가 이상한 재능 낭비 레전드.
동생 보고 아이스크림 남겨달라 했는데 이거 뭐냐?
마트 왔는데 신기한 거 발견함. 이걸 두루마리 휴지로 어떻게 만들었냐?
내가 가진 쓸데없는 재능. 랩을 굉장히 잘 쌈.
변기에 사용하면 여럿 보내겠네.
언니가 빨대로 새우 만들었는데 왜 잘 만들었냐?
동생 보고 사과 깎으라 했는데 얘 뭐하냐? 어떻게 한 거지?
우리 아빠의 이상한 능력. 안 익은 수박만 골라 사오는 능력.
저 정도면 그냥 오이 아니냐?
나도 재능 발견했다. 테이프로 정육면체 만들었는데 어떤?
실시간 너무 극단적인 사람들.
우리 오빠 미친 거 아님? 엄마가 떡볶이 남은 거 정리하랬는데 겁나 이쁘게 정리해뒀네. 그래서 정갈하게 딱 두 줄만 먹었어.
김밥 사면서 오이 많이 달라 했는데 이렇게 많이 달라는 뜻은 아니었어요, 사장님.
동생한테 꼬막 좀 씻어두라 했더니 조약돌을 만들어놨는데 꿀밤 한 대 매겨도 되냐?
사촌 동생이랑 병원놀이 하는데 너무 극단적인 처방을 내리는데 어떻게 하냐?
언니한테 아이스크림 남겨달라 했는데 한 숟가락 남겨놨다. 진지하게 싸워도 되냐?
퇴근하다 이상한 거 봤어. 저거 양파쿵이 아닌가? 살면서 본 인형 중에 제일 크네.
40kg 감량한 다이어트 비법. 문고리 반대로 조립하고 가족들한테 감금 요청했다. 성능은 아주 확실하다.
사도세자 다이어트냐? 뭔가 이상한 반려동물 인증?
역지사지로 복수해줬다. 내 에어팟을 물어뜯어? 너도 똑같이 당해봐라.
근데 그거 다 네 돈으로 산 거 아니냐?
우리 고양이 빙의된 것 같다.
넌 아직 너의 진정한 힘을 깨닫지 못했군.
이 새끼 뭐야? 동생이 강아지 털 깎았는데 물개처럼 깎아놨는데 이게 맞나?
땅바닥에 웬 생닭이 있길래 뭔가 싶어 가까이 가서 보니 우리 집 고양이였네.
무단 외출했던 강아지가 돌아왔는데 뭐야, 그건 어디서 가져온 거야?
야간 산책용 목걸이를 샀는데 왠지 사람들이 우리를 피해 간다.
울집 고냥이들 장난치고 노는데 구도가 토마토 축제 레전드 짤이랑 똑같다.
통모짜 핫도그의 반대말은 요즘 잘자 쿨냥이.
이 뭔 개소리야!
뭔가 이상한 상황에 당황한 사람들.
누나 방에 이거 뭐냐? 눌러봐도 되냐? 우와, 뭐야.
동생한테 아이스크림 나눠달라니까. 이렇게 주는데 뭐지?
랍스터 먹냐?
회덮밥 시켰는데 평가 좀. 쥐불놀이라도 했냐?
초코송이 샀는데 이거 뭐냐? 오리온 일 안 하냐?
내 초코 내놔 이 자식아. 제발 돌려주라.
냉동실에서 신기한 거 발견함. 어떻게 이렇게 얼었냐?
등교 정지 먹었어. 인형 베고 자다가 인형 등교 정지 먹었어.
손님이 돈을 이렇게 줬는데 이거 어떻게 푸냐?
실시간 낚여서 당황한 사람들.
푸사에 제대로 낚였네. 손가락 되게 이쁘네 했는데 알고 보니 닭발이었다.
친구 에코백 보고 깜짝 놀람.
나도 망한다. 너도 망해라.
엥? 온도 차이 뭐냐?
나 이거 지금까지 책인 줄 알았다. 이게 왜 여기 있냐?
오빠가 택배 왔다길래 받았는데. 이거 뭐냐?
종이컵 버리기 귀찮아. 네가 버려줘.
아.
편돌이 정산 대참사. 이 정도면 위조지폐급 아니냐?
저기 혹시 남자친구 있으세요?
아니요, 누구세요?
네 남자친구다. 내가 남친인 게 부끄럽니?
미안, 아빠인 줄 알았어. 저번에 아빠가 모르는 번호로 똑같이 물어봤거든.
응, 맞아, 아빠다. 전화 받아라.
어질어질한 인성을 소유한 사람들.
이거 곰팡이임? 먹으면 죽나?
깨끗이 씻어서 익혀 먹으면 상관없음.
그렇게 하면 먹어도 되는 거지.
나랑은 상관없다고.
이렇게 생긴 사람 이름 뭐였지? 이름이 생각이 안 나.
스티븐 호킹?
아, 맞다.
아무리 그래도 사람을 찾으려면 생물체를 가져와 이 새끼야.
나처럼 되기 싫으면 관리해라. 관리 안 하면 나처럼 된다.
랄보 확대한 거 아니냐?
네 불알은 매끈하고 털이 저렴하냐?
그럼 저게 머리라도 된다는 소리임.
잠이 안 와. 내일 일찍 출근해야 하는데.
눈 감고 행복했던 순간을 떠올리셈.
없는데.
그니까 계속 고민하다가 울면서 자라고.
고아들 독립할 때 500만 원인가 줌. 근데 듣기론 대부분 명품 사는데 쓴다더라.
넌 뭐 샀어?
띠발로마.
실시간 어리바리 타는 사람들.
집 가는데 이거 뭐냐?
번호까지 거꾸로 썼네. 진짜 의문이긴 하다.
옷 시켰는데 이거 뭐야? 택배 기사님이 내 옷 입고 배송 중이라는데.
그럼 이 날씨에 벗고 배송하냐?
이거 개소름 돋네. 그림자에 W가 없음.
합성티 너무 많이 난다.
뭔 소리야?
남친한테 정뚝 떨어지네. 나 무국이랑 밥 먹으려고. 밥 먹고 올게.
지금 시간에? 무국이 누군데? 남자 이름인데. 남자랑 밥 먹어? 전화를 왜 안 받지?
자동차 유리 깨는 거 샀다. 내 차에 테스트해보니 잘 작동하네. 띠 이브랄.
친구 집 봤는데 이거 뭐냐? 2주 동안 일해놨다는데 사실 내 얘기다.
고양이 3마리 키우고 밥그릇도 3개인데 도대체 왜 이러는 거냐?